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매디슨 바이크 송파점의 브이맨입니다. 예, 저희가 드디어 리뉴얼이 끝났습니다. 매장이 오픈한 지 칠 년이 되다 보니까 물건들이 너무 많았습니다. 이십오 년도에는 미니벨로에 집중하기 위해서 미니벨로 관련이 없는 자전거라든지 용부품, 물건들을 싹 치웠고요. 어, 이제 드디어 이제 저희 매장에는 이제 미니벨로와 관련된 자전거랑 용품들로 꽉 차게 됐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매디슨 바이크 송파 직영점이기 때문에 매디슨 바이크에서 나오는 미니벨로를 전문적으로 취급을 하는데요. 매디슨 미니벨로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뉴 델타죠. 뉴 델타 같은 경우는 어, 일레븐을 제외하고 모든 제품, 모든 칼라를 매장에서 구경할 수 있으시고요. 일레븐은 삼월 아니면 사월에 입고가 될 예정입니다. 예, 그리고 매장에 오시면은 뉴델타뿐만 아니라 피콜로도 어, 당연히 구경 가능하시고요. 매장에는 에이 팔, 에이 팔 더블유, 그리고 에이 텐, 그리고 chromoly 프레임으로 제작이 된 씨 일레븐을 구경할 수 있으십니다. 그리고 매장에 다양한 시승차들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, 어, 다양한 모델도 볼 수 있고, 그리고 시승도 가능하시니까요. 어, 시간 되시는 분들은, 어, 매장에 방문하셔서 직접 타보시고 구매 결정을 하셔도 됩니다. 다만 저희가 출고는 아무래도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당일 출고는 어려울 수 있고요. 출고 희망하시는 분들은 꼭 매장에 전화 주시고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모바일 온누리 상품권 가맹점이기 때문에 구매하실 때 모바일 온누리 상품권을 결제하시면은 십 퍼센트 할인 받고 구매 가능하십니다.